피로감, 뭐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지 않으면 걱정을 하지 않겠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무의식적으로 걱정이라는 걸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걱정이라는 걸 하는 이유와 그게 부정적인 요인이 있겠죠. 그리고 체력을 고갈시키고 뭐 육체의 그 건강을 좀 악화할 수 있는 그런 해결 방법을 이렇게 알아보도록 AI 챗GPT에 물어봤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걱정이 왜 생기는지, 현대인이 걱정하는 이유는 왜 이렇게 우리는 오히려 많은 걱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행복하게만 살아도 될 건데 이 걱정이 근본적인 요인, 이 쓴뿌리죠. 그러니까 이제 선사시대부터 그 보호에 대한 부분이죠. 그 예전에는 정말 무의식적으로 남아있는 건데, 예전에는 그 잘못 행동하면 잡아먹혔잖아요. 아니면은 정말 이게 죽음을 당할 수도 있고, 근데 그게 무의식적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이 그렇게 막 부정적인 요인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은 지금은 많은 부분이 일어나지도 않은 걸 미리 걱정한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걱정이 부정적인 요인, 그리고 이제 우리 몸과 마음에 미치는 영향, 걱정을 안 하는 현실적인 방법도 있습니다. 일상에 바로 적용하는 실용적인 기법, 그리고 추천 프로그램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대인의 걱정, 현대인의 가장 많은 걱정이 피로감을 느끼는 게 일상적인 현상이 되었고, 조사에 따르면 성인의 66%가 뉴스와 일상적인 사건으로 인해 상당 수준의 불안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뉴스는 부정적인 거에 포커스를 맞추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유튜브 보면서 뉴스나 막 그런 거 보면은 너무 안 좋은 얘기들이 많아요. 그게 오히려 뭐 걱정, 스트레스에 이게 있다는 거죠. 이런 현상이 너무 디지털에 연결돼 있다는 거, 뭐 유튜브 같은 거에 있어가지고 부정적인 이슈와 너무 연결돼 있고 정보가 과부하됐다는 거. 그냥 아 요즘에 경기 안 좋구나 한 번 들으면 되는데, 뭐 여기서 뭐 JM, IMF니 경기가 너무 안 좋다느니 너무 그렇게 정보가 과부하된다는 거죠. 그리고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적 환경에서 깊은 관련이 있다는 거. 현대 사회에서 경쟁적인 환경과 높은 기대치, 뭐 이런 얘기 있다는 거죠. 경제가 좋았던 적이 IMF 이후부터 40년 동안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냥 공통적으로. 근데 두 번째, 경기가 안 좋다고 한다고 한들 경기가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항상 돈이라는 게 돌고 돌아서 돈이 잘 버는 직군이나 돈이 잘 버는 업종이 있거든요. 그걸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걱정의 원인을 파악하고 현실적으로 그런 영향을 이해하고 이를 관리하는 실천 방법, 그런 부분 알아보도록 할게요. 걱정을 하는 이유, 왜 인도로 현대인이 많은 걱정을 할까요? 이유는 뭘까요? 그 바쁜 생활 방식이 있어요. 하루에 뭐 12시간 이상의 업무와 관련된 활동을 소비하는 거. 왜 저희 퇴근 후에도 카톡으로 업무 보잖아요. 그래서 메시지, 이메일, 그리고 가족, 친구, 자기개발, 여가활동 모두 균형 있게 유지해야 된다는 압박, 오히려 그걸 압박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일이 이꼬로 생활이다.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충분한 휴식 시간 없이 과도한 뭐 활동을 한다는 거. 약간 제가 그런 성향이 있어요. 저는 이제 집에서 그냥 가만히 쉬면 우울해지는 타입이라서 오히려 나가서 뭔가를 하는 게 휴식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나가서 그냥 뭐 체력적으로 많이 안 움직이더라도 카페에서 그냥 힐링을 취한다거나 뭐 그런 부분. 영양 불균형도 걱정이 있다고 합니다. 불규칙적인 식사와 영양소 부족, 그 에너지 불균형, 그 정신 건강을 약화시키는데 이 세로토닌이 필요해요. 기분 조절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그 세로토닌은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유 같은 데 좀 성분이 들어있어요. 우유, 세로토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축적이 있다는 거예요. 만성적인 스트레스 환경을 조성하고 일상의 작은 스트레스 요인이 쌓이면은 걱정과 피로가 가중된다고 해요. 직장의 피로와 걱정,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정적인 감정이잖아요. 피로가 느껴지면은 걱정도 느껴진다는 거. 직장인의 업무한 과도, 그리고 가정의 책임과 역할 수행, 경제적 불안정성과 미래에 대한 걱정, 사회적 기대와 비교 문화. 이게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거든요. 삼독이라고 해서 노인이 되는 두려움, 두려움이라는 것 때문에 걱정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궁핍해질 거야 같은 두려움, 또 이게 뭐 여러 가지 두려움이 네 가지, 건강 상실에 대한 두려움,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섯 가지인가 다섯 네 가지. 그게 두려움이 이꼬로 걱정이에요. 혹시 내가 뭐 건강이 상실이 되지 않을까, 내가 노인 되지 않을까, 내가 경제적으로 위협받지 않을까, 안 좋지 않을까, 아, 관계 상실에 대한 것도 있죠. 내가 어떤 관계에서 버림받지 않을까, 이런 건 네다섯 가지의 그게 두려움이 걱정의 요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요인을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게 선사시 때부터 그 두려움이 그 도파민의 그 파충류에 대해 무의식적으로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근본적인 부분은 아예 없어지는 못해요. 근데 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번째 운동 부족의 영향도 있어요. 에너지 감소, 수면 질 저하, 인지 기능 저하, 스트레스 해소 기능 상실. 요즘에 제가 운동 부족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피로감을 느끼는 거 이런 것도 약간 있다는 거죠. 역설적에도 신체 활동이 부족할수록 오히려 에너지 수준이 낮아져요. 그 운동이 에너지를 소비하는 거 아니라 생성을 한다고 합니다. 오히려. 그리고 운동을 하면은 에너지가 생성이 돼요. 제가 퇴근길에 항상 집까지 걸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오히려 에너지가 생성되는 걸 느껴요. 그러니까 오히려 소비가 아니라 이게 오히려 역설적인데 운동을 하면은 에너지가 용불용설이가 쓰면 쓸수록 발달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에너지가 더 생성이 된다. 하기 싫으면은 더 빡세게 한번 해봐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정말 죽도록 어떨 때는 그 루틴이 하기 싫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정말 빡세게 11시간, 12시간 일해봐라. 그러면은 하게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용불용설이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 할수록 에너지가 나온다는 거. 그리고 과도한 작업량 있죠. 업무의 현실, 뭐 가로와의 결과적인 부분, 만성적인 신체 피로, 집중력, 판단력 저하. 이게 너무 몰입된 시간이 길어지면 안 되거든요. 몰입했다가 쉬었다가 몰입했다 쉬었다가 몰입했다 쉬었다가 그 번아웃 좋은 건. 그래서 업무를 많이 하려면은 사무실에 라꾸라꾸를 깔아놓고 있어라. 그래서 이 업무 갔다가 30분 정도 자고 업무 갔다가 뭐 산책하고 그럼 11시간도 업무를 몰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고요. 정신적인 과부하도 있어요. 스트레스, 끊임없는 스마트폰 알림. 여기에 요즘에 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톡 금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카톡을 너무 자주 들어가봐요. 그리고 소셜미디어를 통한 지속적인 정보 유입, 그러니까 뉴스 미디어, 저희가 챌린지 톡방을 최근에 만들어가지고 너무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이게 길게 봐야 되는데 충분한 휴식 없이 지속적인 정신적인 활동, 정신적인 과부하가 있다는 거죠. 그 우울증과 불안이 있죠. 우울증 감정, 지속적인 슬픔, 무기력, 흥미 상실을 경험하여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거. 그 만성적인 걱정도 있죠. 통제할 수 없는 걱정, 그 수면장애, 사회적 고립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우울증, 불안은 종종 사회적 철수로 이어지는 뭐 지지의 시스템이 약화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울증이 왜 생기고 불안이 왜 생기는지 근본적인 책 같은 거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누구나 우울증을 한 번도 인생에 경험 안 해본 사람이 없고 불안을 경험 안 해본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그 밑바닥까지 가면은 자살 충동을 느낀단 말이에요. 근데 그 우울증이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를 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매슬로우 욕구설 중에서 뭐가 안 채워진 거예요. 그러면은 의식주 중에 대한 욕구, 그러니까 그 불안한다는 거, 안정 소속에 대한 욕구, 뭐 이제 자아실. 근데 이거를 자아실현 욕구를 충족하면은 이 아이러니 밑에 게 다 충족된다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꿈이나 목표를 위해 달려가면은 이게 충족이 돼버려요. 어찌됐든 anyway, 내가 꿈이나 목표 비전을 위해 달려가면은 우울증 불안을 느낄 요소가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다음부터 체력 관리만 하면 돼요. 그래서 체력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진짜 프로라는 얘기를 합니다. 체력 관리. 그래서 운동이 필수라는 얘기를 해요. 이런 부분 사회적 압력, 성공에 대한 사회적 기준, 뭐 이게 학벌, 직업, 소득, 우리나라 그러니까 타인의 욕망을 욕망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중요하지 않은데 사람들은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그런 시나리오고 시스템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타인의 시선에 대한 학벌, 직업, 소득, 결혼 여부 그런 걸 신경을 써요. 그래서 압력이 무의식적으로 작용한다는 거고, 이게 왜 그런 소셜 미디어의 비교 문화 때문에, 그리고 체면 문화, 우리나라 체면 문화 있잖아요. 결혼식 할 때 큰 비용을 들여가지고 체면 문화에서 빚쟁이가 되고 내 집 마련하면서 빚쟁이가 되고 이런 체면 문화 때문에 그렇죠. 자동차 렌탈로 굳이 해가지고 뭐 외제차를 끌고 다니다거나 형편에 안 맞는 체면 문화 때문에 그렇다는 거고, 사회적 시선을 의식해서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외적인 모습을 중요시하는 문화적 특징 때문에, 그리고 가족 주변의 기대도 있다는 거죠. 주변에 너 몇 살 때는 결혼해야 되지 않냐, 너 몇 살 때는 아이 있어야 되지 않냐, 너 몇 살 때는 내 집 마련해야 되지 않냐, 이런 부분 사회적 압력이 일반적으로 직접적인 스트레스와 걱정의 원인이 돼요. 오히려 최악에 떨어져가지고 걱정이 아니라 그거의 스탠다드를 내가 못 미치지 않을까봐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 그리고 의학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피로와 관련된 주요 의학적인 부분이 갑상선 기능, 갑상선이 목에 있잖아요. 에너지 조절에 영향 미치고 빈혈, 그리고 체위성 빈맥 증후군, 만성 피로 증후군, 수면 무호흡증, 비타민 D 결합. 이게 그 세로토닌이 비타민 D 결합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로토닌이 내가 잘 안다 그러면 햇빛 같은 걸 자주 보시면 돼요. 햇빛. 햇빛. 그래서 보통 그런 얘기가 이제 낮에 활동하고 저녁에 자면은, 근데 보통 이게 바뀌어버리면은 우울증 증세나 무기력 증세가 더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낮에 햇빛이 있을 때 활동을 하셔라. 농부분들은 절대 걱정이나 우울증 그런 게 없어요. 오히려 아이러니하게 이런 부분이 햇빛에서 그 노가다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비타민 D가 많아지니까 결정적인 결정의 필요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선택의 과부하, 과도한 선택지, 중요한 결정 부담, 예, 결정. 제가 결정할 일들이 저 나름대로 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걱정이 있는 것 같아요. 결정. 그리고 이거 결정을 하면 또 실행해야 될 게 많잖아요. 그래서 에너지 과부하 이런 부분도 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알코올과 카페인의 영향, 이거는 너무 안 좋습니다. 저는 알코올이랑 카페인을 잘 사는데 그렇다고 뭐 과하게는 하는 건 아닌데 카페인은 과다 섭취하네요. 피로를 일시적으로 극복하기 위한 카페인 의존은 장기적으로 큰 피로를 유지한다고 하네요. 수면장애, 불안 증가, 의존성 발달, 에너지 급락. 그리고 알코올 소비는 뭐 스트레스 해소한다고 하는데 오히려 수면 질 저하고 탈수 효과, 뭐 피로감 증가하고 간 기능 부담, 우울 증상 약화. 원래 알코올이라는 게 항우울 성분이 있다고 해요. 그게 뭐냐면은 우울증을 오히려 이게 활성화시킨다는. 네. 그래서 알코올을 만약에 과음을 하면은 그 다음날 꼭 그 유산소 운동을 하면은 그게 없어진다고 하거든요. 뇌에 그 호르몬이 이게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한 번도 저는 이게 우울증 관련한 책을 본 적이 있어서 자살 충동을 느꼈던 전 20대에 그랬던 적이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서 그런 책들을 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자아 실현을 위해서 꿈과 목표를 위해서 달려가면 우울증이 안 걸린다는 거를 그 책을 통해서 이제 깨닫게 되고 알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 저는 목표가 되게 뚜렷한 사람인데 목표 중심의 사고를 하고 노력을 하는데 불구하고 어떨 때 되게 우울증 그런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보니까 이게 그 당시 우울증 그런 뭐 이제 신체적 변화 그런 책들을 좀 봤는데 알코올을 많이 섭취하면 그때 회식이 너무 많았거든요. 막 맨날 회식하고 1차, 2차, 3차. 그러니까 항우울 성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제 그 다음날 반드시 러닝머신 유산소 운동을 해주면은 그 호르몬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유 같은 거 많이 마셔주고 비타민 D, 햇빛 같은 거 많이 봐주고 이런 부분. 그래서 내 신체에도 몸과 마음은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몸에 어떤 호르몬이나 영향이 있어서 마음도 방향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은 목표 중심, 꿈 중심으로 하면은 그게 좀 덜해요. 걱정, 우울증 그런 게 덜한데 몸은 그거에 운동도 해주고 우유 같은 것도 마셔주고 햇빛도 쐬주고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 그리고 뭐 과음 같은 거 하면 안 되고 과음하면은 그 다음날 반드시 러닝머신 유산소 운동 해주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에너지가 오히려 운동을 하면 많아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건 좀 필요하다는 거고, 워크 라이프의 불균형 뭐 어느 정도 이건 다 가지고 있죠. 디지털 연결성 때문에 누구나 이제 카카오톡이 업무의 연장선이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이 언제든 업무 접근이 가능, 진정한 휴식이 어렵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이제 미디어 금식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여기나 미디어 금식 오히려 이게 집중의 방해 요소가 되거든요. 이런 부분이 저는 워라벨은 포기를 했는데 <laughs> 워라벨이 불균형, 근데 이게 오히려 제 업무에 방해를 주더라고요. 이런 부분 볼게요. 걱정의 부정적인 영향. 걱정이 우리의 몸과 마음에 어떤 해를 끼치는가? 뭐 신체적으로는 당연히 안 좋겠죠. 심혈관 영향, 그 소화계 영향, 면역계 영향, 근골격계 영향, 면역력 기능 영향, 예, 이런 거 당연히 안 좋겠죠. 정신건강에 미치는 영향, 인지 기능 저하, 정서적 불안정성, 그러니까 우울증 위험 증가, 불안장애 발전 이런 부분 있죠. 그래서 이런 얘기 합니다. 걱정해서 걱정하면 걱정이 앞서지지 않겠네. 그리고 걱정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가 사회적 시선, 사회적 그런 거. 그래서 내려놓음이 필요해요. 내려놓음, 명상. 그래서 사람이 진짜 내려놓을 수 있을 때는 정말 극단적으로 다 없어지면 내려놓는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막 노인이 되고 그 두려움을 직면하는 거죠. 그리고 경제적인 파산을 겪고 뭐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려놓을 때, 초연해질 때 오히려 자유로울 수 있다. 그래서 사람이 변하는 과정이 내가 기점이라고 해요. 심장을 도려내는 시련, 관계 완전히 끝나는 거죠. 뼈가 시린 가난, 엄청 그 뼈가 시린 가난, 얘기만 들어도 가난이 얼마나 뼈가 시릴까. 예, 그래서 세 번째, 하늘이 무너지는 배신, 이것도 관계의 절단이죠. 네 번째는 억울한 사연을 토. 예, 어찌됐든 그 사회적으로 감옥에 갇힌다는 거는 뭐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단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비로소 내려놓고 절실하고 절박함의 변화가 있다고 해요. 오히려 물은 꽉 차 있을 때 변하는 게 아니라 뭔가 물, 내가 이제 그릇이라고 하면은 물이 파란 물이 있다. 그럼 파란 물을 다 버리고 내려놨을 때 빨간 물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유를 든 거예요. 그래서 다 내려놓은 명상. 그래서 mindfulness라고 하잖아요. 내려놓는 거가 좀 필요하고 그것도 훈련을 통해서 가능하다. 걱정을 안 하는 현실적인 방법은 뭐 내 안의 욕망을 좀 내려놓는 거다. 뭐 비교하는 욕망 아니면은 뭐 그 두려움에 직면하는 거죠. 예, 내가 왜 걱정을 하지? 그 두려움. 그래서 그런 게 좀 필요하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걱정을 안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거를 그 이제 내 스스로 파괴하는 감정이니까 좀 내려놓고 할 수 있는 컨트롤 부분이 필요하다. 걱정이 좀 심해지면 우울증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안 좋은 감정이죠. 긍정적인 감정, 뭐 기쁨, 사랑, 평화, 뭐 여러 가지 감정들이 꿈, 희망 그런 감정들이 있는데 이것도 걱정도 감정이거든요. 부정적인 감정은 또 연계고리가 있어요. 뭐 그래서 걱정, 피로, 뭐 우울증 그런 거를 긍정적인 감정으로 균형 있게 맞춰가는 프로님들이 있으면 합니다. 저희가 항상 온라인 창업 관련해서 제가 항상 끝단에 광고하는 거 아시죠? 저희가 쇼핑몰 관련해서 좀 오프라인 강의를 진행하니까 무료 세미나 많이 신청하시면은 거기에서 이제 뭐 그 쇼핑몰 한다면서 뭐 이런 걸 왜 하냐? 그냥 제가 공부하고 싶어서 하는 거고, 일반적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도구도 필요하지만 마인드셋도 필요하다. 그래서 마인드셋, 그래서 쇼핑몰이라는 도구, 뭐 유튜브 온라인이라는 도구 많이 활용해서 저희가 프로님들이 다 경제적으로 자유를 달성하는 프로님들이 있으면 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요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